네, 오늘 오시는 모든 분들은 이 장소로 안내해야겠어요. 한 네다섯 명 했는데 전부 입질 받나 봐요. 오, 씨알 좋아요. 준척급인데 큰 준척. 이건 또 다른 분. 두 분이 오셨거든요. 전부 요즘 밀리터리 망이에요. 밀리터리 망에 맨 밑바닥에 자크를 열어서 쫙 열어가지고 조황을 보여주시네요. 우리 송조사님과 김조사님. 요거는 송조사님, 요거는 김조사님, 여기는 맛있는 반찬, 여기는 아름다운 포인트. 오, 죽인다. 오늘 일로 갑시다, 여러분. 군위 위천 8월 1일 스타트가 좋습니다. 더운 여름이지만 더워 미칠라 하는데도 고기는 계속 쏟아집니다. 나오는 곳은 나와요. 근데 저기 내량리권 저 강변식당 가신 분들 두 분 완전 올꽝이야. 큰일 났다. 원주하고 서울에서 오신 분인데 꽝 쳐서 어떡해요. 좀 아쉽기는 한데, 네, 고기가 대박으로 나옵니다. 군위 위천이에요.